할 겁니다. 날아라.
하나, 둘, 셋 하면 날아라!
셋 하면 다 같이 날아라.
예. 자,
저희 연습 없이 한 번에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날아라.
자, 함께 꿈과 희망을 담아 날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날아라!
하나, 둘,
행복 광주.
와.
희망도시 행복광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 근데 우리 시장님 이거 직접 쓰신 글씨체 맞으신 거예요?
어. 예. 자, 각 분야에, 각 분야에, 아, 어떤 시민들입니다.
네.
연령별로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예. 학부모도 있으시고 학생도 있으시고 어린이 보육 대표, 또 시니어 대표, 어머니 대표.
자, 오늘,
이제 광주시장 취임을 했는데, 과거에 제가 시민단체도 하고 의회에서 이제 의원으로서 의정활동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제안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때 어 이것 좀 해, 합시다, 이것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칠월 일일 이후에 이제 지금은 결정하는 이제 결정권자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또 책임도 무겁고 우리 또 천육백여 공직자들하고 다 머리를 맞대고 시민의 의견을 들어서 이걸 하려니까 참 어려움도 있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해달라고 할 때가 더 편하셨던 건가요?
예.
아, 사실은 그렇죠.
근데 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 시장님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데,
어, 근데
네.
구십오 년도에 이제 의정 활동을 시작하면서 시의원을 세 번이나 낙선하셨고, 네 번째 시의원 되셨고, 다섯 번째 광주시장님이 되셨어요.
어.
그래서 광주 시민들이 시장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예. 네.
예.
광주시를 제일 잘 알고 있는 분이다.
아.
그리고 준비된 시장이다. 그리고 광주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아는 시장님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깨가 좀 무겁지 않으세요?
어. 네.
어깨 무겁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사십만 인구지 않습니까? 또 이게 이제 광주시가 천년 고도의 역사를 지니고 있으면서도 그런 과거의 찬란한 문화와 역사, 그리고 자연환경이 또 잘 갖춰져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인구 증가라든가 이제 도시 팽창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교통이라든가 이제 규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몸살을 앓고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그거를 그 과거에 계셨던 분들은 좀 아시는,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또 각, 급작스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신 분들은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민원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제가 하나하나 잘 풀어내려고 지금 우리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육백여 공직자들하고 지금 계획을 잘 짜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백여일을 맞아서 그래도 시민들과 함께 이렇게 얘기 듣는 시간을 마련하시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시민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고 노력하고 계신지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예.
자, 시민 여러분의 우리 광주시에 갖는 궁금증이나 원하는 정책들 굉장히 다양하실 것 같고, 또 뭐 시의원 여러 번 떨어뜨리셨지만 아무튼 공약을 잘 얘기하셔갖고 되신 거 아니에요?
예. 나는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몰랐어요. 참, 정말 오뚝 인생입니다.
그래서 어, 뭐 공약을 잘 이해가고 계신지 우리 또 시민들께서 한번 또 검토도 해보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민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오늘 이 자리에서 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뚝 인생. 예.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집 앞에 무너진 도로 좀 고쳐주셨으면.
계획된 도시를 바라고 있습니다.
은퇴자들을 위한 더욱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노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증설해 줬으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예, 그런 정책들 많이 펴주시고요.
청년과의 소통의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광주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사합니다.
사십만 시민의 기대 속에 민선 팔 기가 출범하고 백 일간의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이 종합운동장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이제 착공 들어가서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행정 절차가 좀 약간 미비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속도감을 높이기로 해서. 그럼 글로 가겠다. 가면 거기서 장애인 체육시설을 리모델링해서 쓰겠다 그러길래 이건 아니다. 왜 지금부터 하지 그렇게 하느냐 이래가지고 그 반답이라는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제 공모사업, 공모사업을 이제 체육, 장애인 체육회하고 이제 상의해서 거기서 이제 삼십억인가 사십억을 이제 땄어요. 그래서 이제 사십억을 해가지고 제가 그걸 갖다 그러면 거기 좀 키우자, 볼륨을. 그래서 삼 층짜리로 해서 아주 근사하게. 왜냐면 광주시에 또 장애인 시설이 자주 전무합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지금 광주시 수, 장애인 수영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나와서 또 뭐 일 등하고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아,
아,
어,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종목들도 그렇고 또 예, 그 예능계도 지금 뭐 바이올린 이런 애들이 지금 뭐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어, 문화체육 공간을 갖다 저 장애인들에게도 또, 또 할애해서 그래서 그저 며칠 전에 이제 장애인의 날 기념 행사를 이제 원래 사월 이십이일 날 아주 이제 공공칠 작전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제 당선이 됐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제 이제는 유치 신청을 하자. 그래서 이제 서면 심사를 이제 온라인으로 받고, 그래서 그랬더니 칠월 이십이일 날 그 체코 프라하에서 총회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관악 컨퍼런스를 올해는 체코에서 했는데 이제 내후년에는 광주에서 하고, 그래서 가서 또 승인을 받아요.
아,
총회 승인을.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화면에도 나왔지만 그래서 갔던 겁니다. 가서 그 승인 저 거기서 브리핑하고 뭐 해서 승인 절차를 밟아서 일단 확정을 줬어요. 그래서 저는 아까 그 이제 그 머리 이제 웃으신 분에서는 그분이 이제 미 해병, 저 그러니까 백악관에서 상주하고 있는 미 해병 군악대 지휘자예요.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도 내후년에 광주에 옵니다.
전 세계 음악 올림픽이라 하는 그 이제 정년제로 하는 내용들이라 광주가 이제 문화예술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래서 진짜 국제 문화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심혈을 기울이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강아지도 책상도 없는 곳, 창가엔 예쁜 의자, 독서하기 완벽한 곳, 그곳에 앉아 책을 읽는데 이게 뭔 소리.
위로 올려 시민 모두가 잘 사는 내일의 광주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초역세권 환경을 이용해 마이스 산업을 유치하고 기업 투자를 유도할 바이오밸리 및 알앤디 연구단지 조성으로 역동적 경제도시의 밑그림을 완성합니다. 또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지원해 성장과 경쟁력이란 자급자족의 선을 그리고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의 환경을 개선해 광주를 대표하는 명소를 발굴, 지역 경제에 색을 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청년회의소 회장 김용원입니다. 일단 시장님께서 희망도시 행복광주란 대명제하에 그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많이 준비하신 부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그 많은 정책 중에서 광주시의 그 생산적인 활동과 지역 개발을 위해 구시가지 개발 사업과 연계된 청년층의 취업과 창업 지원 프로그램, 즉 예를 들어 뭐 시, 시장 경제 활성화를 위한 청년몰이라든지 운영 계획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내, 그러니까 이틀 후인가요? 우리가 저, 저 청년제 취업박람회가 또 여기 옆에 문화 스포츠센터에서 삼 층에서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이제 플랫폼도 지금 구상을 하고 있고요. 그 뭐냐면 이제 청년, 청년 산업지식센터라는 걸 또 이제 우리가 지금 그림을 그려서 지금 이제 바로 저 역세권에 이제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고, 다양한 지금 이제 청년 프로그램과 이제 그런 어떤 플랫폼 사업들을 추진을 할 건데, 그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청년들이 지금 청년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과연 그러면 이제 청, 우리가 청년 일자리 창출을 어떻게 할 거냐? 갈 데가 있어야죠. 첫 번째. 두 번째는 또 청년들이 가려고 해, 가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일단 청년들에게는 어떤 그런 능력 개발이라든가 그런
확신.
민선 팔 기는 아이가 꿈으로 자라고 청년은 기회를 보장받고 어르신은 복지로 안심하는 삼 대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도시를 믿고 아이를 낳아 함께 키울 수 있는 든든한 양육 환경, 청소년과 청년들의 도전과 미래를 응원하는 희망찬 기회의 마련, 백 세 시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모든 가족 구성원이 행복을 누리는 따뜻한 돌봄까지 살고 싶고 살기 좋은 행복 광주를 민선 팔 기가 약속드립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공급과 수요, 그럼 지금 수요 예측을 하면 어떤 거기에 이제 모든 게 병원도 사업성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광주시가 거기에서 가장 요구했던 게 오십만이었어요, 항상. 근데 현재 광주시에 지금 오, 지금 다섯 개 공원 특례 사업이라든가 송정지구, 경안지구, 또 지구단위, 역세권 지구단위들 쭉 털어서 보면 현재 보이지 않는 서류상의 인구가 또 계산하면 이, 삼 년 안에 오십만을 넘기거든요. 그럼 우리도 진짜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종합병원을 어떻게 유치를 하고 또 거기에 진짜 저희가 사실은 뭐 장례식장뿐만이 아니고 장례식장이 광주에 한 지금 세 개, 네 개 정도 있지 않습니까? 장례식장뿐만 아니고 사실 이제 화장장까지 걱정, 걱정을 해야 되는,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행정에서 다 줄 테니까 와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광주시가 사십만 인구를 갖고 있지만 또 재산 규모가 올해 당초 예산이 일조 사천육백억, 지금 요전에 이 회 추경한 게 일조 팔천억 정도, 마지막 이제 삼 회 추경 가면 아마 한 이조 원대가 될 것 같아요. 특별회계까지 다 해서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좀 더 어떤 예산 볼륨이라든가 도 고민도 해야 되고, 어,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우리가 필요로 한 거는 맞고, 그래서 이거는 좀 거기에 노크하는 어느 대학병원이 됐던 종합병원이 됐던 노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도시가 공존하는 광주만의 특별함. 민선 팔 기는 도농복합도시 광주의 특성에 창의적 행정을 더해 쾌적한 도시, 지속가능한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복잡했던 민원 불편과 불합리한 각종 규제를 적극적인 행정혁신으로 해결하고 일상의 풍경을 바꾸는 도시 디자인과 개발사업 추진으로 아름다운 미래형 도시의 가치를 시민 여러분께 선사합니다. 또한 천혜의 자연 환경을 활용해 미세먼지 저감에 힘쓰고 산책로, 공원, 휴식의 공간을 시민 가까이에 만들어 더 쾌적하고 보다 건강한 삶을 누리도록 합니다.
발길 닿는 곳곳 느껴지는 쾌적한 즐거움, 민선 팔 기가 만들겠습니다.
학생회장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음, 자, 기대됩니다. 자, 질문.
네, 제가 지금 어, 광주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데요. 어, 이제 시장님께서 이제 어, 문화의 집 건립이라든지 이렇게 어, 뭐 이렇게 기반 시설은 많이 마련을 해주셨는데 청소년과 시청이라든지 이런 네트워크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을 마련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마련하실 계획이 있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교육혁신 포럼이라든가 좀, 좀 몇 개 창구들이 사실은 그동안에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뭐 이게 하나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코로나 시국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 어떤 그 대면, 대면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떨어진 게 있어요.
야, 질문.
그래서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고 이제 아마 다음 주나 저에서 정부에서는 그 아주 그 버스나 이런 전철이나 대중교통 이런 거 빼놓고는 마스크를 이제 착용 안 하는 걸로 지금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저, 제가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청소년, 제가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이 있다고 했어요. 제가 소통을 해서 공감대 형성이 되고 같이 거기에 대해서 청소년들이 지금 아까 또 한 분이 말씀하셨지만 뭐를 원하는지를 또 알아내고, 어, 그래서 그걸 또 시책에 우리가 시정 방향을 잡고, 어, 이렇게 해서 같이 함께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런 어떤 그 구조에, 공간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하게, 어, 앞으로 담당과에서 지금 계획을 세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열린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또 청소년 문화에 대해서 또 같이 함께 광주시가 또 이렇게 잘 아름답게 풀어가는 그, 그런 어떤 청소년 문화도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를 약속을 드립니다.
어, 시간이 없다고 그러시는데 도저히 저는 그냥 못 지나가겠어요.
<laughs> 예, 하셔야죠. 여기까지 오셨는데.
예, 어, 자랑할 때 토크쇼라고 그랬는데 어, 오늘 토크쇼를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광주시에서 시, 예, 시민을 모시고 시장이 토크쇼 한 거 보셨어요, 여러분? 예, 우리 시장님은 이렇게 열린 행정을 하고 계십니다.
와.
앞으로 큰 발전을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저 저도 했어요.
아니, 선생님, 누가 보면 선생님이 엠씨 같아요.
저, 저도 혼날까봐.
진행 잘하세요.
예.
예, 질문.
또 있습니다.
예. 예.
어, 제가 광주문화원장을 했고 광주고등학교 초대 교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광주 오포 문영리에서 출생해서 지금 팔십 평생을 살고 있습니다.
다르십니다. 예.
아, 특히 제가 요즘 아주 신나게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음, 우리 광주에서 보지 못했던 그 문화, 예술 발전에 우리 시장님께서 큰 힘을 쏟고 계셔갖고, 야, 신난다. 왜냐? 열린음악회 하지 않았습니까? 노래자랑도 하지 않았습니까? 아, 노래자랑은 못했죠. 어, 장마
당초에는 한 백칠십일억 일억 정도를 세웠어요. 거기 이제 국비가 이제 삼십사억 정도가 들어있었는데, 국비가, 국비가 이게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내려오지 않는데 마침 이게 사실은 이제 국비가 늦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미 구월 달에 또 이게 다 소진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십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다가 하향, 하향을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이제 앞으로 이, 그 생긴 이제 삼 회 추경, 삼 회 추경에 지금 국비를, 국비 삼십사억을 우리가 받아서 삼 회 추경에 반영을 해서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제 십일월, 십이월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삼십사억에 대한 부분은 십일월, 십이월 달에 해서 마무리해서 담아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사실은 국도비 매칭할 때 어려움이 있어요. 이게 본의 아니게 저희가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지사 바뀌고 뭐 부족하고 그러다 보면 갑자기 뜬금없이 저 정치성, 선심성 사업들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그러면 제가 그래서 의원 때도 그 매칭 비율에 대해서도 그런 건의서 건의안을 촉구 건의안을 낸 게 있는데 차라리 오십씩 주든지 자기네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담아놔요. 거기다가 사업 하나에다. 그리고 시비로다가 팔십, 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시에서 다 부담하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재정 자립도가 약해서 자체 예산이 적은 그런 지자체들은 죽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자체적으로 계획 사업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맹점들을 사실은 이제는 중앙정부나 이제 광역단체에서도 그 경기도죠.
네, 네.
이런 거 이제 많이 없애야 돼, 이제.
아버지학교 광주 하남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김홍덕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제가 아버지라는 대표로 나왔습니다. 음, 저를 이곳에 부른 것은 우리 시장님께서 공약해 주신 삼 대가 행복한 도시, 광주시는 옛날부터 효의 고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 대가 행복을 해야 된다면은 가장 중심이 되는 아버지, 또 어머니, 이분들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야 삼 대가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님한테 한번 공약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아버지들을 위한 교육, 어, 특히 일반 아버지들도 많이 있을 거지만 우리 공무원들도 아버지들이고 어머니들인데 어, 건강한 아버지, 어머니가 되면은 가정이 건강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공무원들 모든 분들이 일하는데 한층 더 높은 업그레이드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어느 날 이제 남자들이 이제 아버지들이 좀, 좀 이렇게 좀 소홀해지는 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가정이 뭐 이제 요즘 이제 양성평등 이제 양성평등이 성평등으로 바뀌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런 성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그래서 저도 사실은 뭐 여성, 광주시 여성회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성 비전센터 이랬더니 하나 만들겠다 그랬더니 또 그것도 이제 정책 상황에서 보면 이제 또 그것도 성평등 관련해서 또 안 맞는데, 그럼 거기에 맞는 명칭을 부여해서 좀 하나 준비를 하라 그랬는데, 어, 제가 자, 광주시 장애인 부모의 그 고문 역할을 한 십삼 년째 했습니다, 올해. 근데 거기서 보니까 거기 아, 이제 아버지의 교육이 있어요. 이 문제는 뭐냐면, 물론 거기에서 아버지의 입맛에 맞는 교육 프로그램들을 이제 우리가 개발을 해야 돼. 왜냐면 단순하게 교육이라고 그래가지고 오라 그랬더니 한 분도 안 오셔. 아버, 아버지 교육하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결국 참여율, 참여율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제 참여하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거기에 맞는 어떤 컨텐츠화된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이제 만들어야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사실 첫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제가. 아, 같은 당사자이면서도 이제 첫 듣는 얘기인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담당 부서에다가 한번 프로그램 개발을 좀 해보라고 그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예. 이제 오늘 우리가.
아유, 질문 안, 안 할까 하다가 농업은 또 중요한 몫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시장님께 우리 광주시 농협에 대한 비전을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어, 저도 저 원래 여기 저 제가 원래 집이 여기 아니에요. 회덕동. 옛날 회덕리에. 그 아버지 때 이제 농사를 져가지고 저도 농사꾼의 아들이고, 그래서 사회치 회장도 해보고, 그 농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농업 정책이라든가 그 지-, 지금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로컬 푸드라든가 푸드 플랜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농업 정책들에 대해서 또 심지어는 어, 조례 하나를 보니까 농민 피, 농업인들이 피해 보는 게 하나 농작물 피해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뿌리 작물은 되는데 줄기 작물이 피해를 그 보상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나오기 전, 의회에서 이제 마지막 나오기 전에 조례 개정을 했어요. 작물은 뿌리든 줄기든 어느 거든지 다 피해 보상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아예 그냥 그걸 삭, 그 조항을 삭제해 버렸습니다. 모든 게 다 피해. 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저거냐면 광주시가 도농 복합시예요. 도농 복합시인데 우리가 갑자기 급격한 도시구조로 다 변화되면서 도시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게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안타까움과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행정에 들어오면서 의원 때부터 약속한 거지만 지금 생활개선회 회장님 계시지만 이제 농업기술센터가 목현동에 있는데 사실 그렇게 위치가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협소해요. 그래서 제가 나, 제가 지금 그 우리가 이제 농업이 활성화돼 가고 있는 이런 그런 뭐 그 남한산성면이나 퇴촌면이나 이제 초월면이나 이쪽 지역을 좀 그래도 약간 이제 그 어떤 개발행위에 부담이 있는 그런 지역을 지금 그 부지 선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부지를 몇 개 부지를 했더니 또 그린벨트다 뭐다 해서 입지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 십만 해배 정도 삼만 평 이상 부지를 지금 찾고 있어요.
예.
지금 부서에서 찾으면 농업기술센터를 글로 이전을 하면서 거기에 농촌 어메니티 사업이라든가 그런 각종 체험, 학생들이 체험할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기술 보급이 사실 광주시가 상당히 훌륭하거든요. 그런 그건, 그런 부분들을 다 그 안에다 담을 수 있는. 그래서 광주시가 도농, 도농복합 도시로서의 농촌이 소외되지 않고 있다는 부분들을 제가 확실하게 잡고 갈 겁니다.
예.
도시 이제 행복광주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이제 삼, 삼 대가 행복한 광주시 만들겠다는 건 아까 그런 구조가, 인구 구조도 지금 그렇게 거의 맞아가지 않습니까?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있고. 근데 이제 크게는 사실은 이제 제가 권역별, 권역별 이제 개발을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 이제 마침 또 오포가, 오포가 다 동이 됐잖아요. 동지역이 됐어요. 그래서 동지역은 어떤 정주 공간으로서 그렇게 좀 그 안에다 뭐 쇼핑몰, 뭐 여러 가지 지금 다양한 컨벤션홀, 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예식 홀이 없어가지고 지금 밖으로 다니지 않습니까? 아주 기-, 근사한 이제 그런 웨딩홀도 하고 다양한 쇼핑몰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초월 곤지암 그 이제 도척은 우리가 관광 산업 그런 공간으로 지금 꾸미려고 그래요. 그래서 곤지암 리조트도 있고 거기 뭐 곤지암 밸리도 있고 그런 이제 하나의 벨트는 관광화시키고 또 한쪽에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산업 클러스터화 하면서 이제 그런 이제 산단, 산업단지를 이제 유치하고 계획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거기는 그거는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시범 사업도 아마 지금 환경부 전직 장차관들 뭐 이런 그 전문가분들하고 지금 협의를 해서 지금 그 티에프팀을 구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지금 사실은 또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남한산성, 남종, 퇴촌이에요. 퇴촌 지금 팔천 명에서 만 육천 명으로 인구가 배로 증가했지만 남한산성 같은 경우에는 얼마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어쨌든 계속 그대로였지만 이천구백 명이었는데 지금 이천사백오십 명? 한 사백오십 줄었어요. 또 남종면도 천구백 명이었는데 한 사백오십 명? 거기서 그래 줄어서 지금 천사백 몇 명. 그래서 옆에 제가 그 인구 유입 계획에 대한 아젠다를 우리가 좀 해야겠다 이런 꼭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그건 뭐냐면 그 지역이 그만큼 규제가 많다는 얘기예요. 아파트 하나 질 수 없죠.
그래서 그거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까 얘기했던 그런 그 기반 시설들, 시에서 시 단위의 기반 시설들을 최대한 갖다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활력이 넘치는 그런 그 어떤 여가 공간으로 또 만들려고 그래요. 그 거기에 이제 뭐 정지습지, 또 그 광동 인공습지 있고, 뭐 이제 허브섬 있고, 또 이제 천진암 있고, 우리가 지금 거기 그, 그 우산예다 지금 이제 그 숲, 이제 그, 그 신림숲 그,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 만들고 다 하잖아요. 남한산성 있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해서 어떤 그, 그런 어떤 그, 그 캠, 뭐 뭐라 그럴까, 하여튼 그, 저, 숍, 그, 그 캠핑 할 수 있는 그런 글램핑장이라든가 캠핑 이런 시설도 좀 넣고 그래서 광주에 사는 인구 주민들이면 평상시에는 각자 다 직장에 가서 일을 하고 주말이 되면 그런 여가 공간에 가서 그런 활동을 하면서 들어오면서 내부도 우리가 쇼핑도 하고 이렇게도 다 하고 어떤 의료 그런 기능이라든가 다 해서 해서 그래서 자급, 자족하는 그런 도시를 만드는 게 제 어, 현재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씩 하나씩 완벽하게 처음부터 설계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해나가고 있으니까 조금씩 기다려 주시면 하나씩 나타날 거예요. 다만 지금 막 공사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는 더 우리 직원들한테 속도감을 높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지난 팔월 달에 수해 때문에 고생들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걸, 이런 보상을 좀 어떤 식으로 해주려고 저도 지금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신 이제 시민 대표님들도 그 시청 직원들도 너무 나무라지만 말고 꼭 응원을 좀 해주세요. 좀 이렇게, 응?
네, 네, 네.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예.
그렇게 해서 광주시가 제대로 진짜 그 삼 대가 행복한 광주시를 만드는데 제가 열심히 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서 저도 많은 말씀을 다 못 드리고 지금 많은 말씀들을 제가 다 못 들었지만 우리가 소통 릴레이라든가 다양한 채널들을 제가 계속 운영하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제가, 제가 갖고 있는 비전이라든가 광주시가 운영하고자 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소통하고 거기서 또 보완할 부분 보완해서 또 완벽한 광주시의 그런 완성도를, 도시 완성도를 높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시고, 오늘 또 이렇게 보니까 언론인분들이 많이 와 계세요. 너무 감사드리고 그 기사 좀 이쁘게 잘 써주십시오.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겁니다. 날아라.
하나, 둘, 셋 하면 날아라!
셋 하면 다 같이 날아라.
예. 자,
저희 연습 없이 한 번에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날아라.
자, 함께 꿈과 희망을 담아 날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날아라!
하나, 둘,